토끼는 당근을 먹고 여우는 토끼를 공격하고 늑대는 여우를 공격합니다. 이와 같은 경우에는 약자가 강자를 공격하지 않는데요. 하지만 예외의 상황이 있습니다. 엔더맨은 엔더마이트를 공격하는데요. 하지만 엔더마이트는 맞고만 있지는 않습니다. 그저 힘이 좀 약할 뿐인데요. 그래서 저는 엔더마이트의 수를 조금씩 늘려보기로 했습니다. 과연 엔더마이트가 몇 마리가 돼야 엔더맨을 이길까요? 자, 우선 1대2 싸움입니다. 엔더맨이 바보처럼 좀 맞고만 있었지만 예상하셨다시피 거의 멍 때리면서 싸워도 엔더맨이 이겼습니다. 자, 다음은 1대3 대결입니다. 아무리 엔더맨이 성공을 했다지만 압도적으로 엔더맨이 이겼습니다. 자, 이번에는 1대4인데요. 조금 밀리는 듯 보였으나 어찌저찌 이겼습니다. 자, 이제 1대5로 들어가는데요. 아무래도 이번 판에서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. 계속 두들겨 맞다가 엔더마이트 두 마리를 남기고 결국 엔더맨이 졌네요. 다시 한번 해보아도 역시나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오늘의 결론, 엔더마이트가 엔더맨을 이기려면 엔더마이트 5마리가 필요하다. 끝!